안녕하세요. 성훈티비의 성훈입니다. 오늘은 어, 색칠 공부를 할 건데 오늘은 특별 게스트분이 있습니다. 은희님 나와주세요. 아니, 은희님이 아니고 제 동생이에요. 그리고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전 은희티비의 은희예요.
그리고 오늘은 색칠 공부를 할 거고요. 물 타입으로 그려줄 거야. 물 타입. 얘 원래 색깔이, 색깔이 이걸로서 착각될 수도 있어.
아까 무찌개 끓였는데 다시가 엄청 많이 났어.
나 그럼 파란색으로 칠할게.
어, 그러면 바다, 바다포도처럼 어, 이거 다, 다 색칠해줘.
삼겹살 찌개는 할 게 없고 그런 거는 예전에 떡갈비처럼.
나 물 좀 마시고 올게요.
오빠 나도 물 떠줘.
이거
네.
예쁘게 색칠해 줍시다.
조미료 너무 많이 들어가?
그리고 이 중간 부분은 갈매기처럼 해줄 거라서 여기는 색칠을 안 해도 돼.
요리 되게 힘들 것 같아.
여기는. 저는 갈, 여기 다 칠해줘.
근데 내가 보기엔 느끼한 종이 되게 많이 넣을 거야.
여, 여기 일단 여기는 내가 다 색칠할게. 어려우니까. 아니 그러면 그거 노래 나오는 거.
아니 종이 많이 넣으면 되게 느끼하거든. 잘못 넣으면 종이를.
음, 그치. 어, 너무 힘들어.
음, 그러니까
아, 다른 운동보다도 더 힘든 것 같아.
이번엔 뭘로 칠할까?
됐다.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난 어디 색칠해?
무조건 살찌는 게 어딨어. 저기서 엄청 혹독하게 할 건데.
나 오빠가 다 색칠하던데. 색칠해.
뭘 그렇게 하냐.
어디 색칠하나?
그치?
<clears throat> 어, 바다 물고기 표현처럼 봐봐.
사실 얘네들은 시니어에서 뭐 어떻게 뭘 하지 못하고 끝난 것 같은데?
이 수리검을 여기 색칠하고 이렇게 하나 색칠하고 이렇게 하나 색칠 이렇게 알지?
나 박민정은 그래도 시니어까지 했는데 얘는 뭐 아직 하고 있다
아,
잠깐만.
그러니까
자,
주니어, 시니어 뭐 이런 식으로 나누니까 뭐 은퇴를 했으니까
종이처럼.
예쁘지, 그치?
모르겠지만
음, 예쁘네.
나 생각 잘했지.
그 다음에 뭐 할까?
누가 그렇게 하는
바다포.
이쪽만 이 어, 혀 같은 것만
것 같진 않은.
응.
어, 갈매기 입처럼
우리나라가 다
응.
노란색으로 색칠해줘.
그렇고 약간 크잖아.
자, 그리고
근데 우리도
어, 카멜레온을 받았는데 이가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 상어를 그려주자. 그리고 상어의 아가미.
치사.
어감이 찢어진 것처럼 돼 있잖아, 그치? 이빨이야?
응. 그래, 그, 잘 그리지 않았어, 그치?
응. 이건 뭐야?
눈.
아, 눈? 눈이 왜 아래에 있지?
짜잔!
이제 어디 색칠해?
여기는 블랙 블랙한 상어는 아니지만 여기를 블랙 색칠, 어, 블, 블랙으로 색칠해줄게.
오빠, 오빠 나 어디 색칠해?
너 여기 이 색으로 색칠해줘. 어두운 파란색. 아, 야, 근데 바다하면 생각나는 게 뭐지?
어디 가도 이득이 더 있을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
오!
불가사리 오빠.
불가사리.
이게 하고 싶어하고 하면
불가사리는 주황색이죠?
내가 색칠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말했는데.
여기 색칠해줘, 여기.
이러면 뭐 좋지.
이걸로.
최고지.
이 주머니 같은 거.
그런 평소에도
여기는 여기 이렇게 해줄게.
됐.
이건 뭐야?
불가사리 빨간색. 절대 피로 오래, 오해하지면 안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또 이거 물고기 하면 누가 있지?
응.
야, 준아. 여기 색칠해, 여기.
어. 아니, 오빠가 자꾸 나 안 결정해줘 보러.
어, 그래. 그거 글자 하면 근데 예쁘긴 하겠다. 그래, 그래. 자, 어디 있을까? 또 안 색칠한 곳이 여기가 있네. 검, 그냥 검은색 여기 있다. 빛나는 검은색은
아빠 하지 마.
반짝반짝.
아, 아빠 저기로 가봐, 저기. 저기로 가봐. 아, 저기.
이거 이렇게 하는 것 같아.
내가, 내가 그때 좀, 아, 아,
보조개?
나오지? 잠깐만. 아, 나. 근데 네온들이 따로 있나 봐.
아, 벼!
얘는 상어.
자, 이거 왜 이래 근데 얘 이빨이.
아, 벼!
얘는 곰돌이 네온 아니야?
아, 뼈!
아니? 니 잘하는 놈이야.
저기.
상어 네온은 여기 없는데? 아, 여기 있다.
만약에 크로우야 다 딸기. 바다포도 맛 사탕.
아, 오빠 있잖아.
그건 하면서 하자.
내가, 난 뭐해?
아, 이 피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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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이 색으로 색칠해봐.
응. 응? 응. 응.
난 여기만 칠할게. 은희가 색칠을 별로 못했네. 나중에 너도 어, 네 컨텐츠에서 이걸 해봐.
이 맘에 또한은 항 치면
미안해.
아니야, 나 색칠 엄청 잘하는 거야.
있죠.
아니, 너 많이 못했잖아.
나도 할래.
응. 나 바다포도도 하고.
나도 할래.
안 돼.
나도 하고 싶어.
이것도 조개색이야. 짬뽕에 들어가는 조개색. 갑자기 아, 어머, 안 되지. 이걸 같이 색칠해. 바다포도. 응.
원래 이 섞여 있는 조개도 있어.
형아, 나 띄우니까 여기 오지 마.
아, 그런.
그럼 나 밟잖아.
야, 그러면 그걸 빼면, 빼고서 하면 되지.
오빠 잠깐만. 야, 그럼 너가 빼면 되잖아. 왜 우리한테 시켜?
자, 그냥 바다포도 맛도.
밥을 오빠한테 안.
누나 빨리 와봐. 바다포도가 여기 엄청 많이 열려있어.
잠깐만.
형아 나왔죠 갑자기.
여기도 혼자 하는 거 저거 하는 거 쉽다.
형아 나왔죠.
색칠하는 거. 혼자 하는 거 이렇게 할까?
어, 바다포도가 아니야.
혼자는 너무 많아.
무늬같이 생겼네.
혼자는 너무 많아.
응, 문어가.
아니, 무늬. 어, 문어 고마워.
같이 하고 싶은데.
문어는 빨간색이지 완전.
난
맞지?
아니?
엄마랑 같이 하고 싶은데.
문어는 빨간색.
아, 어머나.
문어 색깔로 변신해.
현순아, 일로 나와.
아야, 아파.
알았어. 아니, 풀고 있는 거야, 여기.
내가, 내가 문어라고 했는데 갑자기 문어는 형, 형아가 문어
맨 위에 거 좀 이따 풀어줄게. 지금 말고.
잠깐만.
문어 같네 이렇게 했, 내가 문어 같네 이렇게 했는데 그거 좋네 이렇게 했다 갑자기 형아가.
오빠, 문어! 문어도 했어?
응, 여기.
오빠.
자, 마지막은 뭘로 할까?
마지막은 새우?
그래, 세워. 네가 해봐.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봐봐.
오빠, 새우는 그 색 아닌 것 같은데 새우, 새우
아니, 그냥 이렇게.
헬로, 내나,
빨간색 아니야? 오빠 왜 오빠가 색칠해?
여기 마지막 이것만 해줘. 그래도 여기 안에 다시 칠해줘.
음,
그리고 나
헬로, 헬로, 음,
됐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니, 아니 내가 할게. 오빠가 구독해, 내가 좋아해.
응, 그래. 아니, 우리 같이 하자. 구독, 아니, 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히 계세요.
안녕.